안녕하세요. 엑소 세훈입니다. 카이 씨 나와주시죠. 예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예.
<laughs> 네. 안녕하세요, 카이입니다.
일단 오늘이 솔로 데뷔 일 주년입니다. 예, 마침 새 앨범을 발표하게 되었고 감회가 남다를 것 같아요.
네네. 네네.
예.
솔로 데뷔한 게 별로 진짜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일 주년이 됐다는 게 좀 감회가 정말 새롭고 정말 시간이 빠르다는 걸 느끼고요. 사실 일부러 이렇게 의도해서 일 년 만에 이렇게 새 앨범을 낸 건 아닙니다. 네, 이렇게 오랫동안 준비하고 공들이다 보니까 이렇게 오랜 시간이 걸렸었는데 어, 일 년 만에 이렇게 앨범이 나와서 어, 정말 행복하고요. 어, 음에서 보여드린 또 다른 모습 이번 Peaches에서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어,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두 번째 미니 앨범 Peaches, 어떤 앨범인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번 앨범은 타이틀곡 Peaches를 포함해서 총 여섯 곡이 수록되어 있는데요. 알앤비, 인디팝, 힙합 등 네, 다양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어, 앨범이고요. 퍼포먼스와 함께 봐도 좋지만 음악만 들어도 조, 어, 정말 이제 좋은 앨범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 어, 제가 일 년 동안 이렇게 고르고 고른 어, 곡들이니 어, 기대 많이 해주시고 또 좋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제 Peaches에 대한 예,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곡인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일단 이 Peaches는 정말 오랫동안 준비한 곡이고요. 연인과 보내는 로맨틱한 순간을 달콤한 복숭아와 같다고 표현한 알앤비 장르의 곡인데요. 복숭아라는 하나의 키워드로 정말 모든 걸 다 표현했습니다. 노래, 춤, 컨셉, 정말 할 수 있는 거는 다 녹여서 표현을 했고요. 그리고 또 이 노래를 들으니까 상상의 나래가 마구 펼쳐지더라고요.
음,
그래서 타이틀곡으로 선정을 했고요.
음.
몽환적인 이제 도입부도 너무 좋고 전체적인 분위기와 어, 느낌이 제 스타일이라서 언젠가는 꼭 들려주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이제 들려드리게 됐습니다. 신경 많이 쓴 곡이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.
이번 앨범 활동으로 얻고 싶은 성과나 수식어가 있다면 무엇인가요?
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린다고 생각은 해요. 저는 이번 Peaches를 통해서 정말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린다고 생각을 해서 어, 약간 뭐 생각보다 사랑스럽다라는 약간 그 이미지도 약간 드리고 싶, 싶고요.
아, 예. 아, 그럼요. 필요하죠. 예.
그리고 복숭아를 먹으면 정말 행복하다, 약간 이런 거를 이번 앨범에 담았거든요. 정말 제 스스로의 행복, 진정한 행복을 네, 얻고 싶습니다.
앞으로 활동 계획에 대해서도 들려주세요.
이번에는 음악방송뿐만 아니라 예능이나 뭐 유튜브 컨텐츠에서도 이제 자주 인사드릴 수 있게 준비하고 있고요. 십이월에는 저 십이월 십이일입니다. 네, 저, 저의 첫 솔로 콘서트도 개최하니까요. 얼마 안 남은 올해 다방면으로 열심히 활동한, 활동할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뭐 아무래도 Peaches 앨범 들으면서 올 한 해 그리고 크리스마스 뭐 여러 가지 행사들이 남았잖아요. 행복하게 여러분들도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많이 사랑해 주세요.